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 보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라고 하시는데 아주 특별한 말씀입니다. 내용으로 보면 하나님이 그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라고 하시면서 그 앞에 뭐라 그러시냐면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자에게, 그, 그를 축복하는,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하시겠다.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자에게 복을 내려주시고 아브라함을 저주하는 사람에게 저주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잘 보시면 아브라함이 축복해주는 사람한테 복을 주시겠다 이게 아니에요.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사람한테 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자, 아브라함이 저주하는 사람에게 하나님 편들어서 저주해 주시겠다 이것도 아니고 아브라함을 저주하는 사람에게 하나님 저주하시겠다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걸 좀 이해하는데 시간이 사실은 조금 걸렸습니다. 처음에는 그 앞에 말한 것처럼 그렇게 이해했는데 아브라함이 축복하면 하나님 복 주시고 아브라함이 저주하면 하나님이 그래? 알았어. 그러면서 혼내주시는 그런 걸로 좀 생각을 했는데 말씀을 계속 잘 읽어보면 아, 그게 그 뜻이 아니구나라는 것이에요. 그건 뭐냐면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사람들에게, 아브라함을 선대하고 그에게 잘하는 사람에게 복을 주시겠다. 자, 아브라함을 저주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저주하시겠다. 이 말씀 잘못 이해하면요, 교만해질 수 있겠더라고요. 아까 제가 처음에 생각한 것처럼 그렇게 교만해질 수 있더라고요. 비슷한 말씀이 신약에 있어서 더욱 그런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시잖아요. 천국 열쇠를 주시겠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 보면 이게 이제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하는 그런 예수님께 대한 올바른 신앙 고백을 하니까 예수님이 내가 이 믿음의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하시면서 이어서 계속 말씀하시는 게 이 내용이에요. 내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내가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걸 오해한 사람들은 이 권세를 가진 자가 교황이라고 하거나, 베드로가 이제 초대 교황이라고 하니까요, 교황이라고 하거나 사제나 어느 특정한 사람들이 하는 죄사함의 선언의 근거로 내가 풀면 하늘에서 풀 것이고 내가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다. 그러니까 그런 특별한 권세를 가진 사람이 그것을 선포하고 선언하는 어떤 근거의 말씀으로 이 말씀을 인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죄사함의 권세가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까?
회개하면 뭐 하나님이 용서하신다 그랬으니까 그렇다도 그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거지, 사람이 개입해가지고 너 그렇게 했으니까 내 죄를 사하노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권세는 우리에겐 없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그건 착각입니다. 아직도 그렇게 생각하면 그건 오해이십니다. 자, 그러면 제삼의 권세가 우리에게 있지 않듯이 주님이 베드로에게 주신 이 천국 열쇠는 그에게 주님의 권세를 주시거나 베드로 그 자체를 높이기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베드로, 내가 이 반석 위에, 너는 베드로, 그러니까 베드로라는 게 반석이란 말인데 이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그러니까 베드로 위에 교회를 세우는 줄 알고 착각한 거잖아요. 그게 교황이 되고 그리고 그런 성직자가 되고 그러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이 믿음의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우시겠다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을 우리는 잘 알아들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베드로 그 개인을 높이기 위해서 주님이 천국 열쇠를 주시겠다는 게 아니에요. 열쇠는 성경에서 일반적으로 지식이나 아는 것을 상징할 때, 하나님의 말씀의 지식 이런 것을 상징할 때 쓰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그 누가복음 십일 장에 보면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 교사여 율법사들에게 책망하시는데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서 하나님 말씀의 지식의 열쇠를 가져서 어, 사람들을 가르친다고 하지만 결국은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사람도 막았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셔요. 자, 율법사들이 자신, 율법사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성경과 하나님 지식을 제대로 가르치지 않아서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인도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럼 베드로의 믿음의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하신 주님이시니까 주님이 말씀하신 것은 교회에게 하나님 나라의 열쇠, 하나님의 말씀, 구원의 복음을 위탁하셨다는 거예요. 그걸 맡겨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이것을 잘 가르쳐서 한 영혼이라도 더 주님께 인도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인데, 우리는 그런 차원에서 이해를 못하고 내가 매면 하늘에서 맬 거고 내가 풀면 하늘에서 풀릴 것이다. 그러니까 그런 권세를 하나님 내게 주셨으니까 결국 뭐 하라는 거예요? 나한테 잘해라. <laughs> 뭐 이렇게 말씀을 오해한다면 이건 착각입니다. 자, 이 말씀을 오해해서 예수 안에 있는 자신만이 가지는 어떤 특별한 권세를 여겨서 다른 사람에게 레이저 눈빛을 쏜다면 이건 착각입니다. 너 나한테 잘해야 돼. 안 그러면 하나님이 너 가만 안 놔둘 거야. 이렇게 말한다면 착각이라는 거죠. 아브라함에게 주신 말씀도 잘 보십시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는데 그를 소중히 여겨주시면서 복을 주셔요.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민족을 이루고 나라와 열방을 구원하실 계획을 세워놓고 계셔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어떻게 하셔야겠대요? 당연히 그와 함께 하시고 그에게 축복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고 그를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시겠다고 지금 하나님 말씀해 주시는데 요거 자체로는 큰 의미, 큰 뭐 문제는 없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제가 이 말씀을 읽다가 또 느낀 게 뭐냐면 아니, 이 말씀이 모든 사람들이 다 들리는 데서 좀 얘기해 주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예. 자, 누가 그러는 겁니다. 장기동 목사를 축복하는 사람에게 내가 복을 줄 거고, 장기동 목사를 저주하는 사람에게 내가 저주하리라. 자, 이런 얘기를 저 혼자 듣는 게 저한테 좋겠어요? 많은 사람들이 다 듣는 게 저한테 좋겠어요? 아니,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라. 만약에 그런다면 누구라고 얘기하면 좀 그러니까 저라고 그냥 얘기하는 겁니다. 제 입장에서는 이왕이면 많은 <laughs> 사람들이 다 듣는 데서 하나님 좀 보란 듯이 좀 얘기 좀 해주시지. 아브라함이라고도 왜 그런 마음이 없었겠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의 그런 바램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의 지금 이 말씀을 아브라함에게만 말씀하셔요. 아쉽지만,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아쉽지만 아브라함에게만 말씀하시더라고요. 자, 이왕이면 내게 좀 불친절한 사람도 함께 들리도록 하시지. 나랑 언성 높여 싸운 그 사람에게도 이 말씀이 좀 들렸어야 되는데, 그래야 내가 얼마나 하나님 사랑을 받고 있는 사람인지, 나 건들면 얼마나 후회할 일인지라고 좀 확인시켜 줄 텐데, 왜 하필 아무도 없는데 하나님이 나한테만 말씀을 하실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그 마음을 몰라서 그러진 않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 말씀을 하실 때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니다. 다 이유가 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 마음이나, 그게 아브라함이 아니라 보통 일반적인 사람들의 마음일 텐데 그 심리를 모르진 않으셨을 텐데, 그런데도 이런 상황에서 아브라함에게만 말씀하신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의 책임을 이야기하고 싶으신 거예요. 그가 그걸 좀 느꼈으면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그렇게 하신 겁니다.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귀 기울이면서 나가야 되는데요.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 이 절 보면 거기 이런 말씀이에요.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면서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보세요. 그리스도의 일꾼은 하나님의 뭘 맡은 사람이라고요? 비밀을 맡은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비밀을 맡은 사람은 하나님께 더 충성해야 된다. 이게 사도 바울의 고백이에요. 자, 그러면 아브라함에게 주신 이 말씀은 사실 하나님 축복의 말씀이기도 하지만 아브라함에게만 주셨다면 이건 비밀과 같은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비밀을 맡은 자라는 표현을 통해서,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이 비밀을 맡은 자라는 표현을 통해서 바울을 비롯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아주 특별한 책임과 사명이 있음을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 거고, 바울은 그런 의미에서 이 비밀을 맡은 자는 더 충성해야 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일꾼된 사도나 성도들에게 알면 다치는 거를 비밀로 해주셨을까요? 예, 그러진 않으셨을 거예요. 알면 다치는 걸 비밀로 말씀하진 않으셨어요. 그러실 리 없습니다. 또 바울이 이러한 표현을 쓴 이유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은혜를 통한 구원의 복음이 그냥 들어서는 잘 이해가 안 되는 말씀이기 때문에 어떤 상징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복음은, 이 구원의 말씀은 성령이 역사하시고 그 마음에 감동을 주셔야 알 수 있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비밀이라고 그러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믿기만 하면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시잖아요. 여러분은 다 아시잖아요. 근데 이 이야기를 제가 시장에 가서 누구를 붙잡고 얘기를 해보십시오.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냐. 내가 왜 죄인이냐고. 허물과 죄로 죽었던 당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하나님이 살리셨습니다. 난 죽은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요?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시면, 하나님의 마음이 그에게 전달되지 않으면 그는 그거 인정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복음을 비밀이라고 하는 게 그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한테 들려왔을 때 아멘 할 수 있는 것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고 계시는 거예요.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에게는 허락되었지만 그들에게는 아직 아니다. 그렇게 말씀하셔요. 아직 그들은 구원의 복음을, 하나님 나라의 비밀에 관한 말씀을 들을 준비가 안 되었다는 거예요. 끝까지 비밀로 하시겠다는 그런 뉘앙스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비밀은 성령의 역사라는 거예요. 그리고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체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접할 때 비로소 이해가 되고 믿게 되는 것이다 이겁니다. 말씀 축제 때 이성호 목사님 그런 말씀 하셨잖아요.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알리시려고 하는데 뭘로 알리시겠냐? 그게 결국은 말씀이라는 거죠. 우리에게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접근할 수 있는 통로가 열렸다는 겁니다. 아, 난 배고파 죽겠다고 백 번, 천 번 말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그 배고픔이 해결됩니까? 숟가락으로 밥을 떠서 입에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밥 먹을 힘이라도 없으면 미음이나 죽이라도 먹어서 이 지금 원기를 회복해야 이 배고픔이 해결되는 거 아닙니까? 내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다, 내 심령이 정말 공허하다 이렇게 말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는 역사가 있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접근을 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그런 삶을 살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물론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렇게 목사를 통해서, 설교자들을 통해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경로입니다. 그러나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에는 약간 제한적인 것들이 있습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여러 명, 여러분들을 모시고 이렇게 같이 앉은 상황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지만, 뭐 대중적인 언어와 보편적인 이야기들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이 말씀이 꽂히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쩌면 단 한 사람을 때문이라도 하나님이 그로 하여금 말씀하게 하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에는 이게 회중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지만 그래도 여긴 분명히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묵상하고 그리고 교제하면서 읽는 말씀이기 때문에 어떤 말씀을 읽든 간에 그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많이 들어올 확률이 훨씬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서 읽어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런 통로를 계속 열어주고 있습니다. 어, 우리 뭐 그 통큰통독이나 이런 거 할 때 올해 놓치신 분은 내년에 하니까 또 하면 또 해보시고 그러세요. 난 작년에 했어 라고 하지 마시고 또 해보십시오. 제가 지난 주간에 어느 교회 임직식 갔다가 어느 목사님 그러시더라고요. 어, 자기의 나이만큼이나 성경 나이라고 아시냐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자기 나이만큼이나 예수 믿는 것만큼이나 성경을 읽는 것이 그만큼 같이 늘어가야 된다라고 했는데 이번 말씀 축제 때도 이성 목사님 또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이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거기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깨닫고 믿음으로 살기를 애쓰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대한 책임, 그 비밀의 말씀에 대한 책임을 가졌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애썼던 겁니다. 하나님도 이 아브라함에게 이 언약의 말씀을 통해서 그를 응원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특별한 말씀을 다른 사람이 듣지 않더라도 아브라함에게 들리는 음성으로 지금 말씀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라. 그러니 너는 아무 염려 말고 내 말을 따라, 내 언약을 따라 출발해라, 나아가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 절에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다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이 약속의 말씀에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자신이 있었던 겁니다. 자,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다 그랬는데 어떤 말씀을 따라갔을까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말씀. 고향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따라간 겁니다. 그리고 나서 또 여기 그 삼 절 말씀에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약속의 말씀을 따라서 그는 나간 것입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땅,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땅을 향해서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말씀을 따라가는 삶이 바로 이러한 삶입니다. 당장에 보이는 것을 향해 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언약의 약속을 믿고 순종하면서 나아가는 겁니다. 지금의 상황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을 통해서, 언약을 통해서 주신 미래 비전을 보고 그것을 향해서 나아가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무엇을 보고 살고 있는지를 한번 잘 보십시오. 세상의 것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약속의 말씀을 믿고 따라가는 사람들인가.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신 그 믿음의 비전을 향해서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곳, 보여주시는 곳을 향해서 가야 되는 겁니다. 상황이 아니라 말씀과 비전을 따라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 계속 육 절 말씀을 보시면 가나안 땅에 이제 약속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해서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드디어 입성을 했어요. 아, 그런데 제가 육 절 말씀 읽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거기 뭐라 그랬습니까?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에 누가 있었어요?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이게 단순한 것 같은데요. 가나안 땅에 들어간 나그네 같은 아브라함에게는 이게 좌절의 말씀이에요. 사실은. 가보니까 하나님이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래서 갔는데 거기에 가나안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그 노아의 후손들을 보면 이제 이 아브라함은 셈의 후손이고 이 가나안인은 함의 후손들인데 약간 민족이 다른, 그리고 이미 정착되어 살고 있는 거예요. 이건 뭘 의미하는 거예요? 아브라함 보고 너 뭐냐? 너 누구냐? 이러는 거예요. 아니, 약속의 말씀을 믿고 따라왔는데 여기서 살 줄 알았는데 이미 그 땅에 다른 사람이 살고 있다. 이 절망적인 상황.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렇게 느낄 줄 알고 하나님이 칠 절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라 그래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예, 아멘 하신 분은 정말 믿음으로 아멘 하신 거예요. 거기에 내가 이 땅을 너한테 주리라 이러지 않으시더라고요. 내 자손한테 주리라는 거예요. 그래도 아브라함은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왔으니까 아, 하나님 뭐가 좀 계획이 있으시구나. 하나님이 그 말씀을 아브라함에게 주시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실제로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데 최소한 사백오십 년 이상 지나갔어요. 아시죠? 애굽으로 갔다가 종살이 하다가 광야 생활하고 그러다가 가나안 땅에 들어왔는데 적어도 최소한 사백오십 년 이상이 이루어진 지나간 후에 이게 현실화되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이후에도 그 땅에서 나그네처럼 살았더라고요. 아직 그의 땅이 아니었어요. 어떻게 알 수 있냐면 그의 아내가 죽었는데 장사를 지내려고 하는데 막벨라굴 아시죠? 그러려고 그러는데 그 땅 사람들에게 돈을 주고 사요. 아니 됐다고 막 그러는데도 아니 그래도 대가를 지불합니다. 야곱이 아들이 이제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는 말 듣고 거기 내려갔어요. 바로가 너 몇 살이냐고 <laughs> 그래요. 그때 내 나그네 세월이 백삼십 년이다. 내 나그네 세월이 백삼십 년이다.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나그네 세월이라고 자기 인생을 표현했던 야곱의 모습을 본다면 가나안 땅은 아직도 그들의 온전한 소유가 되지 않았던 거예요. 그들은 계속 그 땅을 이곳저곳 전전하면서 살았는데 그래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 땅에 살게 되었던 겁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지금 비록 그런 약속을 하셨다 하더라도 아직 그 땅은 아브라함과 그의 가족들의 소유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하신 것을 보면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 그리고 그의 가족과 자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려고 하는 것이 확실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땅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려는 거죠. 이게 이제 하나님이 일하시는 역사하시는 방법인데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서 어떻게 해요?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이게, 이게 말하면 이제 점층법이죠. 점점 넓어지잖아요. 넓어져요. 중심이 어디예요? 예루살렘. 이제 성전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이 임했던 곳이기 때문에 더 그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예루살렘이 하나님 역사의 중심이 되는 것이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돌아 가나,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서 야곱의 아들들이 살다가 애굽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올 때 이것을 언약의 성취라고 합니다. 그 땅에 다시 돌아오는 것을 성경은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했다가 그들이 포로로 생활하다가 한 칠십 년 만에 돌아오는데 그때 그들을 회복이라고 말합니다. 내 백성이 다시 돌아오리라, 회복하리라. 어디를 중심으로? 예루살렘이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럼 제가 이제 예루살렘의 무슨 지정학적인 종교적 어떤 중요성, 위치의 중요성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예루살렘에 왜 하나님이 관심을 가졌냐면 그곳이 약속하신 곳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장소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라는 거죠. 자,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이에요? 안 받은 사람이에요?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는 그 순간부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 안으로 들어간 사람이 되는 거예요. 천국에 가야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는 그 순간이 내가 하나님의 역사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 언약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록 그 땅이 자기 명의로 자기 소유로 된 땅은 아니더라도 아브라함은 그 땅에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제사를 지내는 겁니다. 제단을 쌓고 제사를 지내는 것은 그곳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들이잖아요. 잘 보시면 알겠지만 앞으로도 아브라함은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고 제사를 지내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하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이 땅을 우리에게 주셨음에 대한 감사만이 아니라 내가 여전히 변함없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고 그 백성으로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감사의 제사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것입니다. 오늘날 약속의 자녀로 믿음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께 가져야 할 태도가 바로 이것이죠.
우리가 있는 그곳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세상의 중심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세상의 중심이라고 생각하면 그건 교만인데요. 내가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일들을 만들어가면 하나님이 그곳을 세상의 중심으로 삼아 주시는 거예요. 그곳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면 그게 세상의 중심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그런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어떤 것을 주셨어야만, 주셔야만, 주셔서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약속 안에서 감사하는 백성이 진짜 백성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언약 백성으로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 이유는 그와 같은 믿음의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계속 역사하시더라고요. 복음서에 예수님이 축사하셨다는 내용들이 몇 번 나오는데 우리가 잘 아는 오병이어의 기적에서도 예수님 축사하셔요. 오병이어를 축사하시니까 이것이 그 많은 사람들이 먹고도 남는 하나님의 풍성함을 더해주는 역사가 있고요. 그리고 예수님이 마지막 제자들하고 식사하실 때도 떡과 포도주에 축사하시고 그것을 떼어 제자들에게 나눠주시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계속 말씀하고 계셔요. 축사하실 때, 이 축사라는 말이 헬라어로 율로게오라는 단어인데요. 이 말이 뭐냐면 하나님께 찬양하다, 감사하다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감사할 때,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할 때 하나님의 더 더해주는 역사, 하나님의 더 풍성함을 경험하는 귀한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풍성함도 결국은 우리 자신만을 위한 풍성함이 아니라는 거죠. 그걸 가지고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으라고 하나님 우리를 더 풍성케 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감사는 언약 백성으로서의 감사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해서도 믿음으로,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해서도 믿음으로 감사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베푸신 은혜에 대해서 감사할 때 하나님이 더 풍성한 것으로, 더 소중한 것으로 우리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올해 코로나십구로 유독 어려운 한 해를 보내셨지만 우리 믿음의 감사는 계속되어야 됩니다. 하나님 주신 은혜로 그리고 그 축복의 통로로 풍성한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시기를 기대하시면서 여전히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